주어진 이상적분은 직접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e의 x제곱이기 때문에 계산이 쉽지 않, 않아서 우리는 직접 계산하는 것 대신에 다른 함수를 어, 이상적분을 계산한 다음에 그것을 이용해서 주어진 식에 대한 수렴 발산을 판정하겠습니다. 적분이 똑같은 구간 일부터 무한대까지라고 했을 때 피적분함수 e의 x제곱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해서 e의 x승보다는 항상 더 큰 값을 갖기 때문에 적분을 해도 왼쪽 식, 즉 주어진 식의 적분, 이상적분의 값이 우변에 있는 이상적분의 값보다는 더 크거나 같습니다. 그리고 피적분 함수가 e의 x가 되는 순간 우리는 이것에 대한 이상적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정의에 따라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일부터 t까지 e의 x승 dx를 계산하면 되고, 이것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e의 t승 마이너스 이가 돼서 t가 무한대로 가면 앞에 있는 값이 무한대로 가니까 전체는 무한대로 갑니다. 따라서 주어진 이상적분보다 더 작은 이상적분의 결과가 발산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어진 이상적분이 발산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